보또입니다. 여기 제가 다 이렇게 멋있나요? 네, 멋있죠? 제 심심풀이입니다. 네, 심심풀이고요. 여기 제 동생. 무섭죠? 귀신이에요. <laughs> 이거 진짜 무서운데요? <laughs> 이거 진짜 무서워요. 진짜 무섭네요. 아, 해보세요. 아, 해봐요. 오, 입안이 하얘요. 입안이. 진짜 귀신 같아요. 진짜 귀신. 진짜 귀신. 진짜 귀신. 진짜 귀신. 와, 안 돼. 안 돼. 안 돼.
오빠 거기 서.
안 돼.
서.
와, 진짜 귀신 같아요. 아, 아. 네. 저리 가. 네. 여기.
나도.
여기 한번 탐험해보죠. 오, 여기. 조용히 해. 오, 여기. 멋있죠? 오. 바깥에 보시면요. 검합니다. 커튼도 파란색이었는데. 오, 이거 멋있는데요? 네, 이거 분홍색이고요, 의자가. 그리고 책장이 나무보다 더 멋있네요, 이게. 메탈, 그러면 갤럭시 같은 거 같은데요. 오, 도봉 멋있네요. 오.
또 이렇게 먹거든.
오, 나 졸업사진. 오, 선풍기. 잠깐, 나 카드 어디 갔지? 아, 카드 놓고 왔구나. 네, 그러면 그쪽으로 가보시죠. 네. 여기가 원래 갈색 커튼이었는데요. 다 파란색으로 변했고요. 여기는, 저희 부모님이신데요. 얼굴이 다 이렇게 이상하게 돼 있어요. 설정이요? 비밀입니다. 안에 보시면 다 밝죠? 오! 오, 무서워! 불을 켜니까 무서운데요? 다시 끄면 하나도 안 무서워요. 하지만 켜면 네. 여기 저 컴퓨터, 노트북. 이게 원래 마우스 패드인데 하얗게 돼 있네요. 오, 카드. 라이더백입니다. 라이더백. 오, 블랙타이거백. 블랙타이거백인데 진짜 호랑이인데요. 백호랑이. 네, 이거는 뭐 이어폰. 검은색인 거 좀 진한 거는 거의 다 연한 걸로 되고요. 밝은 거는 어두운 걸로 되네요. 아직 다 안 보여요. 이상하죠? 이거는 저희가 어릴 때. 이거는 저희 아버님. 이거는 저희 어머님. 이거는 저 어릴 때. 이거는 저희 네. 네. 오.
네, 어쨌든 카드가 멋있는데요? 네, 카드가 너무 멋있네요. 오, 오, 진짜, 와. 어디 카드 한번 꺼내볼까요? 네, 여기 있는 건 블랙 타이거 덱이고요. 이거 제 손입니다. 여기 있는 건 라이더백. 아, 진짜예요. 이게 블랙 타이거 덱 같고 이게 라이더백 같죠? 일단 먼저 라이더백부터 리본 스프레이를 한번 쭉 해보겠습니다. 네. 잘 보시면요. 와우! 와, 진짜 멋있네요. 제 손 귀신 같죠? 네, 너무 무서워요. 네, 어디 한번 리본 스프레이를 웨이브 해보겠습니다. 어? 와, 이거, 근데, 이거 검정색이 블랙 타이거 덱이 이렇게 하얀색이잖아요. 근데 이것도, 에? 이거 블랙 타이거 덱 같은데, 완전? 아니, 진짜 그런 것 같죠? 근데, 빨간색은 이렇게 돼 있네요. 오, 이런 제기. 오, 이건 에이스 다이아몬드. 네, 이거는 Q 클로버. 오, 역시 K 하트는, 아, K 하트. K는 좀 짜증나요. 네, 어쨌든, 네, 제가 이 화면을 안 보고요. 실제로 보면 지금 제가 실제로 보고 있는데요. 카메라 안 보고. 네, 저는 실제로 볼 수 있죠. 이거 제가 찍고 있는 거니까요, 지금. 네, 실제로 보면 하얀색입니다. 근데 이거는, 아, 이거 그냥 그 카메라, 스마트폰 보시면요. 이렇게 카메라 써있잖아요. 그 들어가셔서요. 일단 뭐, 사진 찍는 거나 동영상이나 아무 상관없어요. 그냥 아무거나 하면 되고요. 블랙 타이거 덱 쭉 펴볼게요. 오, 진짜 호랑이처럼 멋있네. 네, 어디 한번 웨이브. 오, 이거는 하얀색이요. 제가 그랬죠. 어두운 거는 연한 색으로. 그 다음에 연한 색은 검은색으로. 어두운 색으로. 오, 멋있네요. 6 다이아몬드. 이거 검은색인데요. 에이스 스페이드. 네. 라이더백, 아니, 라이더백이래. 블랙 타이거 덱입니다. 네, 진짜요. 블랙 타이거 덱입니다. 그죠? 블랙 타이거 덱이에요, 진짜. 뭐, 이렇게. 오, 여기 다 검은색인데요. 여기 보시면요, 이렇게. 라이더백 써있죠. 그리고 이거, 블랙 타이거 덱 써있죠. 네. 그러면 제가 다시 설정할 테니까요. 다음 영상으로 가요. 다음 영상 갈게요.